고스트 오브 요테이를 더 재밌게 하려면 다양한 무기로 다양한 기술을 쓸 수 있지만 무엇보다도 게임을 더 몰입하게 해줄 수 있는 멋진 룩이죠. 그래서 초반에 얻으면 좋은 방어구 세트 삼 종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메인 퀘스트 위주로만 하면 얻을 수가 없으니 마음에 드는 거 보이면 영상 보시고 챙겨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피안화 갑옷인데요. 사 등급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등급이 올라갈수록 특전과 외형이 더 좋아집니다. 특히 외형은 사 단계에서 많이 좋아지고요. 그리고 보라색 염료 더하면 상당히 이뻐지는데 이건 취향에 따라 다르니 필요하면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피안화 갑옷은 일정 확률로 무기를 떨어뜨리는 특전이 있는데 이거는 노란 불빛 때 집중 공격해야 하는 무장 해제를 일반 공격으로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충격 피해를 높여주고 적을 충격 상태로 만들면 충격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강공일 때가 공기가 공명하는 듯한 이펙트의 충격 피해를 주변 적들에게도 일정 확률로 충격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획득 위치는 여기 시드나이스 바로 밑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도착해서 안으로 들어가서 쭉 가다 보면 넓은 정원이 보일 텐데요. 먼저 네 개의 열쇠를 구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열쇠는 오른쪽 건물로 가면 바로 찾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열쇠는 첫 번째 열쇠 얻은 곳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가는 길에 도굴꾼 처리하고 가면 두 번째 열쇠를 구할 수가 있고요.
The key.
세 번째, 네 번째 열쇠는 아까 정원에서 왼쪽으로 가면 있습니다. 그럼 대나무 훈련장에 보이실 텐데요. 처음에는 미로 같아 보이지만 바닥에 있는 빨간 꽃을 따라가면 됩니다. 빨간 꽃이 피어있는 길을 세 번 가다 보면 세 번째 열쇠를 구할 수 있습니다.
Someone left a key here.
네 번째 열쇠는 더 가다 보면 동굴이 보일 텐데요. 안으로 들어가면 마지막 열쇠를 구할 수 있습니다.
There's a key in the door.
이제 네 개의 열쇠를 구했으니 자물쇠를 풀고 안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Four locks on a single door.
피안화 장군 잡아주시고 위로 올라가면 피안화 갑옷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A Spider General's armor. A notice here. Bye, beauty.
두 번째는 현상금 달인 갑옷인데요. 룩은 평범하지만 성능이 상당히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업그레이드하면 특전과 외형이 좋아지는데 사 단계부터는 두 번째 특전이 이 회 반격이 삼 회로 증가합니다. 성능 갑옷이죠. 다른 색상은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현상금 달인 갑옷은 일반 쳐내기는 못하지만 완벽 쳐내기와 완벽 회피 타이밍을 늘려주는데요. 완벽 쳐내기는 타이밍은 짧지만 일반 쳐내기와 다르게 슬로우 모션 효과로 반격이 가능한데요. 이 쳐내기의 판정 시간을 더 늘려줍니다. 그리고 반격 공격을 한 번밖에 못하지만 갑옷 효과로 두 번 할 수가 있고 사 등급까지 업그레이드하면 세 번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혼령 포인트 획득량이 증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획득 방법은 여기 그림자의 여관에서 시작하는데요. 코지로와 대화한 후 먼저 현상금 게시판의 수배자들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포의 삼 인방까지 잡고 코지로에게 가면 특별 의뢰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 표시된 위치로 가시면 됩니다. 앞에서 연주하면 문이 열리는데요. 소마와 결투한 후 마지막 부탁으로 함께 연주를 하면 현상금 달인 갑옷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불멸의 갑옷인데요. 상당히 균형 잡힌 갑옷으로 룩도 이쁘고 특전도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불멸의 가면은 아치의 얼굴을 꽁꽁 싸맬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 등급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특전도 좋아지지만 사 단계에서 특히 외형이 많이 이뻐집니다. 불멸의 갑옷은 무기가 정렬되었을 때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무기 정렬이란 상성 우위에 있는 무기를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나튼 상대로는 창, 카타나 상대로 카타나를 쓰면 여기서 말하는 표현이 무기가 정렬되고요. 그리고 정렬된 상태에서는 체력 회복량이 상당한데 강공격만 하면 피가 쭉쭉 차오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훈련 포인트를 아껴서 더 공격적인 기술을 쓰기도 쉽습니다. 충격 상태의 적 처치 시 체력 회복하는 타계조 호브를 같이 끼면 전투 유지력이 상당히 많이 좋아지고요. 호브 위치는 사이코공 훈련소 가는 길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완벽 쳐내기와 회피 타이밍이 늘어나고 집중 공격이 일정 확률로 충격 피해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투 유지력이 좋다 보니 초보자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갑옷이고요. 갑옷 획득 위치는 오니 퀘스트 라인에 있고 빨리 필요하면 해당 지점으로 먼저 가주시면 됩니다. 거기서 이야기꾼에게 설화 퀘스트를 받은 후 풍경 네 개를 발견하면 되는데요.
Hunting down stories again, Ugetsu?
첫 번째 풍경은 바로 앞에서 보이는 곰을 잡아주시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Where four winds.
두 번째 풍경 위치는 바람을 따라가거나 여기로 가주시면 되고요.
Another wind chime. Let's make use.
세 번째 풍경 위치는 여기로 가주시면 되는데요. 야영지 주변이 아니라 먼저 근처에 있는 절벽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올라가서 시체를 떨궈주시고 아래로 내려가 얻어주시면 됩니다.
Sorry.
One more chime and the undying samurai will appear.
마지막 풍경 위치는 여기로 이동해 주시고 한 낭인을 잡아주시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 모든 풍경을 얻으면 이제 갑옷이 있는 곳으로 가면 되는데요. 절벽 밑으로 내려가서 동굴 안 깊숙이 들어가다 보면 네 깃대가 보이는 공토가 있을 텐데요. 여기에 풍경을 네 개 달아주시면 불멸의 사무라이와 결투하실 수 있습니다. 잡고 나면 자동으로 갑옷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초반 방어구 삼 종을 봤는데요. 모두 저마다 장점이 있으니 써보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끝까지 업그레이드를 하면 재미와 룩을 다 챙길 수 있을 겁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요테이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